어, 자, 오늘은 그 라보 차량 십팔 년식 TPMS 그 전방 타이어 압력 센서랑 우측 전방 타이어 압력 센서 저전압 고장 코드가 떠서 어, 센서 교체하고 어, TPMS 다시 등록하는 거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선 그 스캐너는 제니스 스캐너를 활용을 했고요. 그 등록하는 기계는 이엘 오공사사팔이라는 쉐보레 그 TPMS 등록하는 그 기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우선 차키 on 상태에서 차량 그 TPMS 초기화 모드로 진입을 해야 됩니다. 그 라보 같은 경우에는 요 계기판 이쪽에 이제 버튼이 있고요. 예, 요거를 한번 누르시고 또 한번 누르시고 누르, 누르다 보시면 이제 타이어, 예, 타이어 쪽 이제 문구가 나오고요. 이 상태에서 버튼을 쭉, 어, 잠시만요. 예, 이 상태에서 버튼을 쭉 누르시면 네, 문구가 바뀌면서 이제 초기화 모드로 들어갑니다. 이제 엘에프 요게 이제 좌측 전방부터 이제 진행하면 되고요. 예, 타이어 센서 쪽에 대고 확인을 누르면 네, 읽힌 겁니다. 읽히면 계기판에서 띠띠 두 번 소리 납니다. 그리고 조수석 앞바퀴 쪽 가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읽혔고요. 네, 지금 읽혔습니다. 네, 마지막 운전석 뒷바퀴. 예, 지금 다 됐고요. 차에서도 이제 다 완료, 네 바퀴가 다 완료되면 삐삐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예, 우선 등록 다 끝났고 어, 고장 코드 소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네. 지금 등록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전방 우측 좌측만 떴는데 지금 어, 우측 후방 센서까지 저, 저전압으로 또 뜨네요. 이게 보통 소모품이기 때문에 그 배터리, TPMS 내부에 들어있는 배터리가 하나가 이제 방전이 되면 거의 네 바퀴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다 방전이 돼서 한 번에 네 개를 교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그 라보 차량 TPMS 등록하는 방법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